어, 정말 기쁜 소식을 저는 직접 듣지를 못하고 그냥 일로 달려왔습니다만은 한 시 삼십 분에 에, 중기청에서 발표를, 아, 중기부에서 발표한 아, 기쁜 소식을 도민들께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중기부, 예, 예.
아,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K-바이오 스퀘어가 아, 명실상부하게 시작되고 있구나. 그리고 오송이 에, 대한민국의 바이오 헬스의 중심으로 어, 출범하고 또, 어, 전진할 수 있는 기틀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큰, 어, 축복이 우리 충청북도에 내렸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또, 어, 관계자들 또 이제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북도지사 김영환입니다. 충청북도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추천하는 국내 최초의 전면적 네거티브 규제가 적용되는 글로벌 혁신특구 공모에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글로벌 혁신특구는 지난 오월 대통령께서 미국 방문 후 본격적으로 논의가 시작된 것으로 특구 내에서는 전면적인 네거티브 규제, 명시된 금지사항 이외에는 모두 허용하는 이런, 어, 제도를 적용하게 됩니다. 신기술을 활용한 적극적인 실증이 가능하도록 하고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충분한 실증과 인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함으로써 첨단 분야에 있어서의 경쟁력을 획기적으로 제고하고자 고안된 제도입니다. 이번에 지정된 충북 첨단 재생바이오 글로벌 혁신특구는 충북 청주시 오송을 중심으로 구백사십일 제곱킬로미터의 규모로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이며 사업 분야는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을 포함한 첨단 재생바이오 분야입니다. 첨단 재생바이오 산업은 새로 형성되는 시장으로 성장 가능성이 큰 산업 분야, 분야이며 국내에 우수한 기술을 확보한 연구진, 기업 등이 다수 있으나 다른 나라에 비해 엄격한 생명윤리, 안전 규제 등으로 임상이나 신약 개발 등이 제한적이며 환자 입장에서 현 국내 의료체계에서 치료가 어렵고 대체 치료법이 없어 해외 원정 시술이 불가피한 실정에 있습니다. 이에 충청북도에서는 첨단 재생바이오 분야에서 최초 전면적 네거티브 규제가 적용되는 글로벌 혁신특구에서 다음과 같은 사업을 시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의 적응증 확장, 자가세포 의료행위의 의학적 시술 허용, 임상용 공동세포처리시설 허용, 인체 유래물에 대한 연구 심의 완화, 첨단 재생의료 및 첨단 재생바이오법 중복 규제 해소, 국내 혁신 원천기술의 희귀난치성 질환 첨단 재생의료 우선 적용입니다. 충청북도는 식약처 등 보건의료 분야 육 대 국책기관과 오송에 입주한 이백오십여 개의 기업 및 연구기관과 함께 규제의 안정성을 입증하여 사업화 실증 환경을 구축하고 이를 통해 첨단 재생바이오 분야 경쟁력을 확보해 나갈 것입니다. K-바이오 스퀘어 사업으로 오송 제삼 생명과학 국가산단 내에 카이스트 바이오 메디칼 캠퍼스와 에이아이 바이오 영재고를 설립하여 바이오 분야 우수 인력을 확보하고 국내의 대규모 임상병원과 첨단 재생바이오 기업을 충북으로 유치하게 되면 첨단 기술을 활용한 의료 서비스 기회가 확대되고 비수도권 지역에서 첨단 산업의 생산은 물론 알앤디 등과 같은 고부가가치 활동까지 모두 수행하는 자생적인 혁신 거점을 구축하게 될 것입니다. 충북 오송을 산학연관병의 요소를 모두 갖춘 제대로 작동하는 바이오 클러스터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이 에, 사업을 유치하는데 에, 그 노력을 해온 맹청장 먼저 할까?
아니요, 아니요. 청장님 먼저 하세요. 아니, 아니, 아니.
그래, 경제부지사는 늘 하니까 여기 와서. 아, 저는 먼저 하고 또 하고. 무슨 의미가 있는지 설명을 좀 해줘.
아니, 아니, 괜찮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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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어제 그 경제부지사께서 직접 아, 발표 평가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는 과정에서 심사위원들하고 충분한 교감이 있었고, 또 이런 그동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예, 줄기세포를 우리나라 기업들이 잘 키워갖고 아, 주사를 맞을 수 있는데 왜 해외에 가서 일본이나 이런 해외 가서 맞고 오냐, 이런 부분에 어떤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 계셨고요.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받아서 김영환 지사님께서 아, 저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국제도시 오송에서 녹여낼 건지 이런 거를 좀 프로젝트를 만들어라 라는 지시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아, 지금 우리나라의 줄기세포에 관련된 기업이 한 사십여 개 기업이 있는데 이번에 다 지들하고 엠오유를 써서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면 기업들이 여기 와서 기업 활동을 함께하는 걸로 이런 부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그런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 경제부지사께서 어제 그 항목별로 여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소상하게 설명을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제도시 오송이 이제 줄기세포를 맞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그동안의 바이오의 뿌리가 있는 오송에서 이런 꽃을 피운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 드리고 우리 경제부지사님께서 설명.
아니, 아니, 지사님.
사회권이 나한테 있어.
죄송합니다.
저기 여기 가까이 와서 한 말씀 좀 하시죠. 뭐 무슨 어디 계시나 내가
예, 우리 저기 예, K바이오 진흥재단에
케이바이오 오셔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 어떤 기대가 있는지 한 말씀 하시죠. 그리고 한 말씀 하시죠. 그리고 마지막에 어.
아, 예, 예, 예.
오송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 어, 신약개발지원센터장 이재욱입니다.
한 말씀.
먼저 첨단 글로벌 그 특구 지정에 대해서 축하드리고요. 저희들 그 오송첨단의료산업진흥재단은 신약개발이 어, 우리의 근간 산업으로 육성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번에 어, 글로벌 특구로 지정되는 데 있어 가지고 저희들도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어, 잘 할 것이고요. 특히 그 첨단 재생 바이오 같은 경우는 어, 해외에 있는 다른 기관에 비해가 좀 더 안전성 측면에서 엄격하게 적용되다 보니까 환자들이 해외에 가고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안전성하고 유효성 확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결코 희생되지 않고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환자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저희들은 지원기관으로서 적극적으로 안전성을 확보하고 유효성까지 확보함으로써 이런 첨단 재생 바이오 산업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저희 기관에서도 적극적으로 협력해서 잘 돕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정받은 이런 사업이 국내 전체로 첨단 재생 바이오 산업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어, 협력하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지사님 시간, 시간이 예.
예. 네. 그, 일단은 그 맹 청장님한테 그 감사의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로 감사드릴, 그게 아마 그 이 사업의 의미를 설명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바이오 클러스터가 되려면 산학 연관병 다섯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기업이 있어야 되고요. 산, 그 산, 학, 학교가 있어야 되고요. 연, 연구기관이 있어야 되고요. 관, 규제기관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병, 이 병원이, 좋은 병원이 있어야 되는데요. 이 다섯 가지 요소를 갖춘 곳이 어, 제대로 된 바이오 클러스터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잘 아시는 것처럼 오송 같은 경우에는 이백 개가 넘는 기업이 있고 식약처 등 모든 규제기관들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산과 관 측면에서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큰 경쟁력을 갖고 있는 상황이고요. 학교하고 연구, 그 다음에 이제 그 병원 측면에서 좀 보완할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보완할 부분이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그 카이스트에 저희들이 오송 삼산단 내 카이스트의 바이오 메디컬 캠퍼스를 유치하는 소위 K바이오 스퀘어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카이스트가 들어와서 바이오 메디컬 캠퍼스 지금 예상대로라면 교수님 사백 명에 교수님당 석박사 열 명 해서 오천 명 가까운 그런 학교를 만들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와 연구 역량을 대폭 강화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병을 이제 메꾸는, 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들은 물론 카이스트가 지금 하버드 의대나 엠아이티 이런 데하고도 많이 이제 협조 관계를 구축을 했지만, 잘 아시다시피 의료계에 여러, 여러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런 병원 유치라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그런 과제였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오늘 그 글로벌 혁신특구, 규제혁신특구가 되면서 갖고 있는 의미는 뭐냐면, 어, 지금 우리 오송이나 청주 정도의 시장 크기로는 대형 일반 병원을 그 유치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얘기 듣기로는 용인에 세브란스 병원이 들어갔는데 초기에만 삼천억 이상 적자가 나고 이랬기 때문에 이 청주나 이런 데 그런 대형 병원이 들어오긴 어려운데, 어, 만약에 첨단 재생 의료 분야에 특화된 병원만큼은 오송에서만 허용되기 때문에 여기에 입주할 유인이 충분하게 갖춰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이 글로벌 규제 혁신 특구를 통해서 병이라는 요소를 그 메꿀 수 있다. 그래서 아까 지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산학 연관병 다섯 가지 요소를 갖춘 바이오 메디컬, 어, 바이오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이제 이런 걸 말씀드린 거고요. 그 맹 청장님한테 특히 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병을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를 되게 고민했었어요. 뭐 암만 생각해도 이 병을 어떻게 채워야 될지 고민이 많았는데 우리 청장님께서 그 하여튼 그 하여튼 글로벌 규제 혁신 특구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이런 제안을 주셔가지고 그게 그 하여튼 제가 보기에는 그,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하여튼 이 부분, 이 부분이 잘 추진돼서 오송이 그 산학연관병 모든 요소를 갖춘 바이오 클러스터가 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예.
요 정도로 일단 말씀드리고 큐에이 같은 거 있으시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까 뭐 기업은 한 사십여 개 기업들 줄기세포 관련된 기업들하고 이제 엠오유를 맺고 사전 협의도 좀 됐다고 들었는데, 병원 구체적으로 병원 대형 병원이라든지 이런 줄기세포 쪽 연구하는 병원들 혹시 접촉하거나 하신 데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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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은 뭐 그 정도 병원하고 얘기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고요. 실제로는 제가 이제 이 글로벌 규제 혁신 특구의 첨단 재생 바이오를 내면서 어제 발표할 때도 제가 거기서 중, 그 심사위원들한테도 얘기했는데 진짜 중기부가 이걸 풀 수 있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이게 그 뭐 아까 이제 줄기세포를 예로 들었지만 그 줄기세포를 국내에서 시술을 허용해야 된다는 목소리도 크지만 안전성이 담보되지 않았다라는 목소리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실 이런 어마어마한 규제를 진짜로 중앙정부가 풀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그런 마음도 들었지만 어쨌든 우리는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걸 활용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지금 중기부가 구체적인 내용을 좀 더 검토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병원까지는 아직은 얘기를 못 꺼냈고, 근데 이런 게 이제 오송에서 한다는 거를 알려지면, 그런 게 픽스가 되면 이제 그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열릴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문제는 제가 좀 설명을 이제 저는 이제 현, 아니, 현장에서 이제 엠오유를 줄기세포 기업들하고 직접 체결했고 뭐 이런 부분을 했는데 그 하는 과정에서 그분들 얘기가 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면 병원도에 와서 해볼 용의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몇 군데 있습니다.
네. 네.
어디라고 밝히진 못하겠지만 그래서 이 프로젝트와 관련해서 대규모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까지 지금 연결돼서 계속 진행하고 있는 그런 지-, 진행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그 표에 보면은 유니콘 기업 한 개 육성과 중소벤처기업 육십 개사 유치라고 되어 있는데 이 중에 사십 개 정도가 이미 유치 의향을 보였다는 뜻인가요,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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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가 다 벤처, 중소벤처기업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근데 그, 저기, 그렇게 말씀해 주시, 그, 이해해 주십시오. 이제 유니콘 기업을 뭐 한 개 육성하고 벤처기업을 뭐 몇 개 유치한다라는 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 보고서를 만드는 그런 어떤 그 포맷에 따라서 그 저기 목표를 제시를 한 거고, 실제, 실제 이루어지는 거는 이제 나중에 지켜봐야 되는데, 아까 그, 이제 그 아까 지사님도 내려오시면서 그거 이거의 의미가 뭐냐 이런 얘기를 물어보셨는데, 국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글로벌 시장에서는 이미 이루어지고 있는데 국내 규제가 과도하기 때문에 못하던 거를 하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근데 충북 관점에서 보면은 그거를 충북에서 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충북 오송에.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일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유니콘 기업하고 벤처기업 몇십 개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저희들이 뭐 진행, 진행해 가면서 충분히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니콘 기업까지는 근데 저기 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단 지금 특구 지역으로 그 광범위한 지역이 지정이 되긴 했는데 그쪽 지역이 일단 지금 이 기업들 유치할 수 있는 땅이나 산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거 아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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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 실질적인 사업은 오송을 중심으로 한 청주 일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인프라나 이런 거를 봤을 때 그런데요. 근데 이제 중기부가 이 특구를 광역자치단체별로 지정하는 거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뭐 우리 충북 전역에 대해서 이게 허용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된 거고요. 그, 그 저희가 봤을 땐 사업 자체는 오송이나 청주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그 공장이 들어오고 이런 거는 지금 이 들어오는 첨단재생 바이오 기업이 막 엄청난 대규모 공장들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 그 알앤디 중심의 그런 기술 기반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뭐 부지나 이런 문제는 지금 뭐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후보지 선정이 된 건데 이게 또 심의 통해갖고 최종 지정까지 되는데 그 과정은 문제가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네. 어, 최종 지정이 된 겁니다.
된 거죠.
그러니까 여덟 개를 먼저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여덟 개를 이제 어제 피티를 거쳐서 네 개를 오늘 선정한 걸로.
후보지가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후보지가 총 제가 좀 설명드리면은 여덟 개가 발표 평가를 했고 후보지로 네 곳이 지정이 됐는데 그 심의위원회 같은 경우는 단순히 심의 의결하는 기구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바로 통과돼서 선정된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지정이 된 겁니다.
네.
이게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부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줄기세포라는 게 내 피를 뽑아서 여기에서 필요한 암에 관련된 엔케이세포, T세포를 뽑아서 얘를 증식을 하는 거예요. 얘를 일정한 그 시간대별로 키워갖고 얘를 다시 나한테 넣어주는 지금 자가줄기세포 이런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제가 거기 기업 현장을 가보니까 우리 냉장고, 큰 냉장고 하나에 시스템으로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피를 뽑아서 거기에서 T세포를 하면 얘가 시간대별로 시스템별로 키워갖고 나오는 우리나라 기술이 이만큼까지 돼 있는 거예요.
네.
매뉴얼이 이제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부사님 말씀하셨다시피 무슨 엄청 큰 기업이 와서 뭐 이렇게 대규모 사이트를 짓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이제 내용이 좀 어려우실 테니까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면 이제 세부 내용이 여섯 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게 첫 번째 첨단 재생 의료 및 첨단 바이오 의약품의 적응증 확장은 뭐냐면 첨단 재생 의료의 어, 임상이나 신약 개발이 어, 중증 질환, 뭐 희귀 질환 이런 걸로 제한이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실제로 수요가 많은 거는 치매와 같은 노인성 질환, 심혈관 질환 이런 건데 국제 무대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나 임상이 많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송에서 중증 희귀 질환만이 아니라 그런 심혈관 질환이든지 치매 같은 이런 데에도 한번 어, 임상이나 실험 같은 걸 해보자가 이게 첫 번째 요구 사항이고요. 저희들이 하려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제 자가세포 의료행위의 의학적 시술 허용은 지금 이제 우리 청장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 어, 줄기세포나 면역세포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우리나라에서는 기본적으로 임상을 허용합니다. 치료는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러니까 그 줄기세포나 이런 걸 가지고서 실제 의학적 시술을 하려면 일본 같은 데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병, 우리나라 병원도 일본에 가 있고 그 환자들도 일본에 가서 치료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두 번째로 하, 말씀드리는 거는 그런 그 자가세포를 활용한 의학적 시술 행위를 오송에서 좀 허용해달라. 이게 이제 두 번째고요. 세 번째 임상용 공동세포 처리 시설 허용은 뭐냐면 어, 결국 첨단 재생 바이오, 첨단 의료 바, 바이오는 기술 싸움입니다. 벤처기업이 중요한 거고요. 근데 벤처기업이 그 세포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지엠피 시설을 자기가 다 갖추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 세포를 처리할 수 있는 지엠피 시설을 어, 저희 생각에는 충북대 병원이 음용, 운영하고 있는 임상시험센터에 거기에 공동시설을 만들어주자, 이런 취지를 갖고 있고요. 다음에 인체 유래물에 대한 연구심의 안 하는 인체 유래물이라는 게 이제 사람한테서 뽑은 이런 세포나 뭐 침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건데, 지금 이천이십 년 팔월인가 그때 첨단재생바이오법이 시행이 됐는데, 그 이전에도 세포를 그 확보해가지고 일종의 뱅크 같은 걸 만들어서 연구 같은 데 활용을 했는데, 그 법이 시행되면서 규제가 체계화되는 과정에서 본인 동의를 안 받으면은 쓰지 못하겠습니다. 되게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미 돌아가신 분들 거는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동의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이 그 첨단 재생 바이오에서는 그런 샘플들이 많아야지 연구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 동의 절차가 없는 세포의 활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규제를 완화하자, 이런 얘기인 거고요. 그 다음에 첨단 재생 의료 및 첨단 재생 바이오법의 중복 규제 해소는 어, 예를 들어서 엑소좀이라는 치료 기법이 새로 등장을 했는데, 이거를 어떤 식으로 이제 임상을 가고 뭐 이러냐면, 식약처에 신청을 하면 식약처가 어떤 규제를 적용해야 될지 품목 분류라는 걸 먼저 합니다. 한 삼십 일 내에 하게 돼, 육십 일인가 삼십 일 내에 할 수 있을 거고, 근데 이제 새로 나온 거니까 품목이 분류가 잘 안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에 해당되는지를 또 분류를 해요. 그게 한 육십, 삼십 일 추가적으로 육십 일, 앞이 삼십 일 뒤에 육십 일인데, 이게 구십, 워킹 데이로 구십 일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자료도 비슷한 것도 많이 내야 되고 엄청 많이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좀 부담을 완화해보자. 이게 이제 다섯 번째고요. 여섯 번째, 이거는 예를 들어서 엑소좀도 그렇고 오가노이드도 그렇고 새로운 치료기법이나 신기술이 등장했을 때 문제는 식약처가 적용할 수 있는 규제 자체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 규제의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되게 보수적이에요. 우리나라는 무슨 사고가 나면 엄청나게 그, 이게 그 사실 책임을 묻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오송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혁신 특구에서만 할 거니까 이런 새로운 기술이 등장을 했을 때 규제 당국이 규-, 가이드라인을 좀 빨리빨리 만들어 달라, 이런 걸 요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여섯 가지를 해결을 하면 그 이쪽 첨단재생 바이오와 관련된 많은 기업들이 그동안에 하고 싶어도 못했던 거를 오송에서 할 수 있으니까 기업이 될 수도 있고 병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연구자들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오송에 모이는 그런 효과를 저희들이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예.
이게 지금 사업 기간이 보니까 그 짧아요.
네. 네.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기간 내에 이런 것들이 지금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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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이제 일단 중기부 가이드라인이 사 년, 사 년으로 주어진 거고요. 그 전에 이제 중기부가 규제 샌드박스나 뭐 이런 거 운영할 때 보면 기간이 계속 연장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제가 보기에는 일단 사 년 내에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고 필요하면 뭐 그 이후에 얘기할 문제이지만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그 실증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안전성을 입증하면 그 중기부도 목표로 하는 거는 이제 이 특구 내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할 수 있는 거를 염두에 두는 거니까요. 하여튼 뭐 사업 기간은 짧을 수도 있지만 뭐 하여튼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네.
이게 이번에는 이제 네 군데 지정했지만 향후에 추가로 지정하면은 이게 국내 다른 경쟁자가 또 생길 수도 있나요?
네. 제가 알기로는 세 개 정도 추가할 것 같은데요. 아마 같은 분야는 안 할, 안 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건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정보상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요번에 여덟 개가 선, 그 여덟 개가 후보자가 돼서 네 개가 이제 최종 선정이 됐는데 네 개는 각각 다 달랐고요. 그 다음에 그 여덟 개는 저희 같은 경우엔 대전하고 이게 좀 경쟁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사결정 과정을 봤을 때는 그 중복으로 하려고 할 생각은 많진 않아 보이는데, 근데 그건 어차피 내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입주 기업에도 상당히 혜택이 갈 것 같은데 혹시 기업 입장에서 말씀해 주실 분 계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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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에서, 기업의 입장이 어떤지 말씀이십니다.
네, 혹시 오신 분들 중에는 안 계신가요?
네. 기업에 대해서. 네네.
오늘 여기 이 자리는 뭐 기업에 우리 함께했던 기업은 안 오셨는데 오송에 있는 기업이 이 프로젝트에 직접 참여해서 어떤 규제를 어떻게 풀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들을 대부분 기업에서 한 얘기들 갖고 이게 풀어낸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런 오송에도 이런 기업들이 대여섯 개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예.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이 정도 해도 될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